그 엄태웅이랑 성명준이랑 싸운 거 그거 보셨어요?
오늘 리뷰해야지. 근데 재미가 없어, 게임 자체가.
그거 보셨어요?
그 정도면은 내가 봤을 때는 유튜브 틀어서 구독자 중에 후원금 뭐 이렇게 받아갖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. 나 같으면 그런 거 해갖고 좋은데 기부를 하겠어. 너무 좋잖아. 이게 격투 이벤트 자선 시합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거 해갖고 딱 했었어야 되는데.
그러기엔 걔네 둘이 너무 떨어지지 않나요?
그러니까 이제 그런 대회 매칭이 아니라 그냥 둘이 체육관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. 동네 장터나 저기 뭐냐 오일장 같은데 이런 데 하는 데서 그냥 할머니들, 아 할머니들 좀 비켜주세요. 저희 이거 뭐 옛날에 그 각설이들 저기 공연하듯이 그러면 할머니들 와서 막 뭐 이렇게 돈도 주고 떡도 주고 한단 말이야. 그러면 막 오일장이면은 그 옆에 막 강아지, 소 막 이런 거 염소 갖고 와서 막 팔고 막 그런 게 있는데, 그런 데서 딱 시합하면서 할머니한테 효도도 좀 하고, 돈 좀 모아갖고 좋은 데도 기부도 좀 하고 그렇게 게임을 해야지.
아우, 아우.
씨, 무슨 아이고 참. 근데
근데 그 엄태웅이 관장이 언급했다던데 관장이랑 한번 싸우고 싶다고.
아
솔직히 방송하다 보면 막 여러 격투기 선수들 이름 나와요. 유우성 선수 많이 나오는데 그분들이 받아주신다면 그 두 분 중 한 분이랑 하고 싶거든요.
어떻게 생각해요, 관장님?
이게 많은 소리가 들리고 있어. 어떤 소리인 줄 알아?
무슨 소리가 들리는?
엄태웅 처음 맞을 소리. 근데 이게 참 그런 게 있더라고. 뭐 걔가 어그로로 찍은지 모르겠고 거기에 그런 말을 하더라고.
그러니까
아, 유우성 형님하고 붙여주면 자기는 하겠다.
아니, 구독자들이 막 부추긴 것 같던데.
아니 물론 그럴 수 있어.
<laughs>
아까 내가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그 댓글창에 댓글 개같이 쓰는 애들 있잖아. 지하 8층에서 활동하는 애들.
네.
그 애들이 이제 밖에는 안 나오고 핸드폰과 인터넷으로 사는 거지. 근데 자기가 센 줄 알고 사는 거지. 아, 씨, 내가 막 갑자기 초사이언 3도 됐다가 <laughs> 크리링 태양권 뭐 이런 것도 했다가 뭐 자기 스스로 막 이제 이것저것 빙의가 되는 애들인데, 나는 어떤 느낌이냐면 키워준 개가 주인을 문다 뭐 이런 뜻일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견마쥐로라는 말이 있어. 개와 말이 주인한테 충성을 다한다. 근데 물론 개를 그렇게 키우진 않았지만 내가 위대한 영상 때 나 나름대로 그 엄태웅을 이렇게 어그로 끌어줘갖고 위대한 애가 내가 붙여주라고 내가 생각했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뭐 나한테는 엄태웅이가 위대한 죽인다고 그렇게 하고 난 인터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욕은 개 바가지로 얻어먹고 댓글에 한 5,000개가 제 욕이에요. 위대한 엄태웅이 위대한 그 영상 올린 거 우리가 그 영상 올려줄게요. 봐봐요. 오늘 예전에 이제 뭐 격투기 선수로 활동했는데 사실 뭐 격투기 선수로 <laughs> 얘기하기는 조금 조금 얘기가 좀 난감하긴 한데 하여튼 뭐 프로 시합은 뛰었으니까 선수로 내가 대우는 해줄게.
예. 난감합니다, 형님. 저도. 예, 저도 많이 난감한데. 예. 아닙니다, 아닙니다.
<laughs> 오케이. 자,
저는 조폭 건달들이 자꾸 격투기 선수들의 영역을 침범하는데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분들을 참교육하고 이제 또 제 선배 아니십니까, 그런 콘텐츠에.
그렇지.
솔직히 요즘에 뭐 개나 소나 뭐 좀 문신 건달 반달충들이 뭐 격투기 해서 뭐 자기들이 뭐 프로에 도전한다 이런 말들 참 많이 해요. 그래 봤자거든요. 그 대한이 형한테 좀 전달해 주시면은 그 프로에 계신 분들은 언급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. 왜냐, 본인 현만이 형이랑 할 때도 뒤지게 맞았잖아요. 바디도 안 때리고 했는데도.
그지. 바디 뭐 갈비뼈 나갔다고 해서 바디 안 때리기로 했다고 하더라고.
예. 큰일 나요, 진짜로. 예.
욕은 다 얻어쳐먹고 결국은 어떻게 됐냐. 엄태웅이 위대한 똥꼬발로 갔어요. 나는 개인 줄 알았어. 남자를 좋아하는 놈인 줄 알았어. 위대한 똥꼬발로 갔더라고, 이 새끼들. 그래갖고 나는 야, 이게 진짜 이 세상 살면서 영철이라는 사람이 최고의 빌런이라고 했었는데 지금 영철 다음으로 바톤 터치한 사람이 엄태웅이야. 나한테 등에 업고 위대한으로 똥꼬발로 갔어. 중요한 게 뭐냐, 원래 싸운다고 했는데 글로 간 거지.
싸우러 간 거 아니었어요? 아, 그냥 <laughs> 인사하러 간 거예요?
<laughs> 근데 스파링을 받아주는데 접대 스파링을 해주더라고. <laughs> 막 맞아주던데. 내가 아는 이제 그 어린 복싱 뭐 상비군하고 이렇게 국가대표하는 친구들이, 어린 친구들이 요즘 그렇게 이제 그렇게 활동하는 친구들이 있는데, 거기 체육관 관장님이 나한테 전화 왔어. 야, 우성아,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런 거. 아, 왜 그런가? 엄태웅이 너 시합 한번 하자고 저기 했다더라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는 거지 사실. 거의 이 정도 엄태웅하고 저의 관계는 명현만 대 영철, 유우성 대 엄태웅 이런 같은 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내가 걔랑 시합을 뛴다? 뭐 나는 만약에 스파링 정도는 잡아줄 수 있어요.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명현만이 공터에서 했잖아요. 나는 저기 땅을 파놓고 공동묘지 같은 데서 사바나 다 파놓은 다음에 <laughs> 맞아서 다운되거나 아니면 초크 걸려서 기절하거나 그러면 바로 묻는 걸로 <laughs> 이런 게임을 하면은 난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고, 그렇게는 현만이는 공터에서 했지만 나는 공동묘지나 <laughs> 땅을 파놓고 준비해서 마지막 가는 길까지 감사하게 보내드립니다 이런 느낌으로.
삽 하나 갖다 놓고. 데스매치네요, 바로.
그렇지, 데스매치 하는 거지. 그래서 그런 스파링을 내가 봐도 걔하고 무슨 매칭을 잡고 내가 요즘 뭐 인기가 많나 봐. 왜냐면 이제 뭐 격투기 하면 이제 좀 저를 까는 사람들이 좀 많이 생겼더라고요. 아까 말한 지하 8층 있는 그 저를 좋아하는 사람도 엄청 많긴 한데, 하여튼 그런 친구들한테 저를 봤을 때는 당연히 옛날에 2002년 그 월드컵 멤버들 모르는 것처럼 <laughs> 저도 그 2003년도 멤버니까 지금 활동한 사람들이 격투기 멤버 중에 1세대 2003년도에 시작했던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활동한 사람 이름도 언급되는 사람도 없고. 근데 그나마 내가 언급이 되고 저 새끼 뭐지? 1세대 파이터라는데 나이 1세대 파이터 하면 원래 지팡이 들고 나와야 되는데 생각보다 젊어 보이고 얼굴도 탱탱하고 생각보다 좀 센데 이렇게 하니까 나를 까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. 이게 중요한 게 뭐냐? 약 오르는 거지. 그리고 배가 아픈가 봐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나를 까기 시작하는데, 하지만 생각보다 나는 멘탈적으로 엄청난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댓글창에 아무리 욕을 쓴다 하더라도 네 손가락과 네 데이터만 날아갈 뿐이지 나한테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걸 알려드립니다. <laughs> 근데 하여튼 태웅이 나하고 콜아웃 했다. 사실 너무 건방진 어떤 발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, 그렇다고 해서 내가 걔하고 매칭을 한다, 시합을 대진을 짠다, 너무 웃기잖아요. 지금도 대회사마다 지금 저한테 시합을 레전드 매치 뭐 이런 것처럼 예전에 활동했던 1세대 파이터들의 그런 그 시합을 보고 싶다, 대회사의 대표들이 대진을 잡아주는 판인데 이거 무슨 인터넷 조금 한다고 어디서 방구 좀 끼고 유튜브에서 뭐 좀 뭐 건달 흉내 좀 내고 두드려 팬다고 해서 그 애들하고 대진을 한다는 건 너무 모양 빠지지 않나요? 내 생각은 좀 그런데 아닌가? 나만 그렇게 생각? 내가 꼰대인가 맞나? 아니면 블랙홈에서 보여준 것처럼 바이퍼처럼 이게 내가 하는 게 꼰대 맞아요? <laughs> 근데 나는 모르겠네. 명현만 대 영철 경기처럼 게임이 그렇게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뭐 아무리 생각해도 뭐가 나올까요? 네네. 그 만약에 엄태웅이 만약에 스파링을 와서 버틴다 그러면 걔한테 시간을 주고 뭐 대진을 짤 수 있게끔 한번 시간을 두고서 한번 운동을 좀, 지금 운동 거의 안 하고 있거든요. 아침에 일어나면 3시간 동안 애기를 봐요. 그리고 밥을 먹이고 애가 자고 일어나면 3시간 동안 또 애를 봅니다. <laughs> 너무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. 하지만 그래도 스파링은 가뿐히 잡아줄 수 있다는 용의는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하여튼 엄태웅이 귀여운 발언 때문에 이렇게 또 사람들이 저 유우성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관심을 가져주는 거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유우성 인터뷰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앞으로 양아치 건달, 반달 이런 애들 성장 드라마처럼 참교육으로 좀 앞으로도 좀 선도하는 채널로 좀 잘 만들어갖고, 그리고 또 학폭 피해자나 가해자들을 좋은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채널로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우성의 인터뷰에서 엄태웅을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댓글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